햇 나주배 가정용 가격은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 상품 햇 나주배 가정용 판매합니다. 본 상품은 실속형 가정용입니다. 마름 흠집, 벌 쏘임 자국, 거뭇한 얼룩, 못생긴 모양 등 외관상 상품성은 떨어지지만 껍질 안쪽 과육은 아삭하고 당도가 좋은 상품입니다. 외관상 문제로 씨에스 처리 어렵습니다. 배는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가 풍부하며 해독작용이 뛰어나며 지방을 분해하는 효능도 가지고 있어 고기를 재거나 육회를 섭취할 때 원활한 소화를 도와준다고 합니다. 기관지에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추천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햇 나주배 삼 킬로그램 만 구천 원, 햇 나주배 오 킬로그램 이만 삼천 원, 햇 나주배 오 킬로그램 이만 사천 원, 햇 나주배 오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무료 배송. 햇 나주배 가정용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